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부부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산중에 나홀로 있는 것 같은 전원 신축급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내비가 있어도 전혀 찾지 못할 것 같은 산속에 나 혼자 현재 있는 주택입니다. 주변은 완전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외부에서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조금은 외로울 듯 합니다. 앞에 있는 한 쌍의 몽돌이와 이웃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 진입도로는 굴에서 포장 완료하였고 일부는 자갈로 마감하였습니다. 본주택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안전난간이 필수적입니다. 튼튼하게 잘 마감하여 놓았습니다. 주택의 앞과 옆, 뒷부분이 전부 충분한 공간이 있어 사용하기에 편안합니다. 건물은 백십삼 제곱미터로 컸습니다. 토지는 육백이십칠 제곱미터이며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뒤편은 주인장의 작업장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매우 깨끗하게 관리하고, 관리가 되어 있네요. 뒤편에 옥외 수전을 배치하였습니다. 홀로 있는 관계로 현재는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멘 포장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잡초가 날 건덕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현관 앞에는 넓게 데크를, 낮은 데크를 설치하였습니다. 건물 외부는 회색 또는 붉은색의 벽돌로 마감하여 매우 튼튼해 보입니다. 현관에는 키 큰 신발장을 배치하였습니다. 꽤 넓어서 이용하기에 편안해 보입니다. 삼중 유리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주문형 도어입니다. 넓게 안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주방 앞엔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하였습니다. 꽤 큰 냉장고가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오픈형 다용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긴 일자형 싱크대와 전기 인덕션을 설치하였습니다. 생활의 중심이 되는 거실입니다. 현재 주인장께서 이곳에서만 생활하시나 봅니다.
특이 없는 문입니다. 안방입니다. 꽤 긴 면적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깔끔하게 시공 완료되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샤워부스도 설치하였습니다. 이곳에 세탁기를 배치해 놓았습니다. 본 건물은 이 층, 정식적인 이 층 건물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완만하여 오르내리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쉬운 점이 있습니다. 여기 설치되어 있는 긴 복도형 이것은 외부로 나가는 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잠겨 있습니다. 이 층 공간입니다. 방 또는 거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어, 다락형 옷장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놀이터로. 역시 좁은 면적에 붙박이장을 배치하였습니다. 현재 있는 창은 어, 완전하게 밖으로 나갈 수 없게끔 밀폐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에 환기등을 이용할 수 있는 어, 샤시문입니다. 이 층 베란다입니다. 약간 넓어서 차탁 등을 어, 놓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는 주변 경관은 진짜 훌륭합니다. 휴식을 위하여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건물로 가격대 이억대면은 매우 저렴한 것 같습니다. 본 건물은 구조상 세컨 하우스로 이용하는 것이 타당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 부분은 마당입니다. 일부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